안녕하세요. 다본재활의학과 강연원장입니다. 평발은 보통 사람들에게 비교적 많이 알려져 있고 그만큼 익숙하고 친근하게 느껴지는 단어인데요. 하지만 이 평발을 치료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할 경우에는 향후 야기되는 문제가 실로 엄청납니다. 우리 인체는 전체가 역학적으로 이어져 있는 사슬 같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걸을 때마다 반복적인 충격을 땅으로부터 받게 되는데 이를 1차적으로 용수철처럼 흡수하는 기관이 바로 발의 내측 세로 아치입니다. 이 내측 세로 아치가 무너져서 보행의 충격 흡수 기능이 상실된 상태를 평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발에서 충분히 흡수되지 못한 충격은 우리 몸에 다른 어딘가로 전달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 발에서 충격 흡수를 못하게 되면 발목이나 무릎, 고관절, 골반, 척추까지 전달돼서 각종 근골격 질환과 만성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통증이 생기기 전에 평발인 것을 인지하고 발 교정 치료를 시작했다면 척추나 관절 질환이 이렇게 심하게 진행하는 것까지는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 때가 많습니다. 발을 디딜 때 정상 아치의 발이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 평발이라는 것은 거골이 종골보다 안쪽으로 무너지면서 이렇게 아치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아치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아무래도 이 안쪽으로 하중이 더 많이 가게 됩니다. 이 뼈가 주상골이라는 뼈인데요. 이 뼈 옆에 작은 뼈 조각이 하나 더 붙어 있을 때 부주상골이 있다고 얘기를 할 때가 있는데, 평발이 있으면 이 부주상골 부위가 자극이 돼서 많이 아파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족저근막염도 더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은 발바닥에 붙어 있는 힘줄입니다. 아치가 무너지게 되면 체중 분산도 잘 되지 않고 아래쪽에 있는 족저근막 자체가 눌리기도 하면서 족저근막염이 잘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지외반증도 평발과 관련이 많습니다. 평발에서 아치가 꺼지게 되면 엄지발가락도 이런 식의 변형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평발이 무지외반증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발바닥 쪽으로 가는 신경들은 안쪽 복사뼈를 따라서 주행하게 되는데요. 평발 때문에 안쪽을 이렇게 눌리면 그 신경이 가는 길들이 압박받게 되고 당겨지게 돼서 발바닥이 화끈거리고 저리는 증상도 함께 생길 수 있습니다. 평발은 발목 통증과도 관련이 많습니다. 발목 관절에 가해지는 하중이 이렇게 무너지게 되면 원래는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무게중심이 바깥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바깥쪽 복숭아뼈랑 발목 관절 사이의 간격이 좁아질 수밖에 없고, 이것이 오래되면 발목 관절염으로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봤을 때 뒤꿈치뼈가 무너지면서 바깥쪽으로 향하게 되면 원래는 정상적으로 수직으로 있어야 될 아킬레스건이 더 먼 거리를 꺾어서 내려오게 되면서 정상적인 경우보다 힘줄이 상당히 팽팽해지면서 만성적인 종아리 통증이나 아킬레스 힘줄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평발은 단순히 발 아치가 평평한 상태, 평평한 형태라는 의미를 넘어서 발과 발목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형의 한 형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평발이 발과 발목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무릎과 골반, 척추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